자, 선을 쓸 때 손목 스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 안녕하세요, 인슈입니다. 자, 오늘은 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드로잉, 선. 그림에서 선이 왜 중요할까요? 뭐 항상 많은 사람들이 그림은 선부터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셨을 거고, 저도 꽤 많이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과연 그러면 굳이 선부터 써야 될 이유가 있을까? 바로 이렇게 덩어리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습니다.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처럼 만들어 볼까요? 자, 일단은 선은 그림의 기본이죠. 어떤 물체를 그리던 그 외곽을 그려서 본인도 보면서 예측하고 분석하고 단계적인 그림 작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한마디로 단계 단계 걸쳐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 선이 잘 나오고 위치를 잘 잡아주면 그 위에 명암 단계 그리고 채색까지 그대로 이어져서 그릴 수 있는 것이겠죠. 한마디로 나무의 뿌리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무에도 뿌리가 있어서 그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고 나중에 열매까지 맺는 것처럼 이 뿌리가 없다? 그럼 나무는 쓰러질 수밖에 없겠죠. 결국은 드로잉이 안 되는 분들에게 어떠한 화려한 이펙트나 덩어리감, 빛 이런 게 있어봤자 나중에는 그 기본기 중에 기본인 선이 되지 않음으로써 결국에는 그림 자체를 좋은 방향으로 잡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아닌 분들도 있죠. 근데 아닌 분들은 뭐냐, 이미 잘 그린 사람들, 그 선을 능수능란하게 하고 이미 잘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 거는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일단은 여러분은 천천히 천천히 가셔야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림이라고 모두 채색까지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일단 뭐 흑백 명암 단계에서 끝이 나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그림, 특히 뭐 크로키 이런 거는 스케치에서 끝이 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그림으로 보여줄 수 있는 요소는 스케치밖에 없는 것이고, 거기서 오히려 다른 그림보다 이 선의 드로잉은 더욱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 선의 느낌으로써 어떤 그림을 끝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그림은 뭐 채색까지 다 해야 된다? 그렇지 않아요. 그림은 그냥 이 상태에서 끝내버릴 수도 있어요. 예. 물론 이 그림은 실제로는 채색까지 있는 그림이긴 하지만, 그림에서 채색이 없는 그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완성도가 좋은 그런 그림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스타일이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그림에서 명암 단계나 어떤 채색을 하지 않고 그 상황에서 바로 완성도 있게끔 그림을 마무리 지을 수도 있다. 단 드로잉과 선을 잘 쓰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그게 사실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리고 연필이나 볼펜 등 드로잉 도구를 썼을 때 결국 명암 단계를 포함한 것도 선을 여러 번 써서 결국은 이렇게 명암 단계가 들어가는 것도 이 안에 무수히 많은 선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painting과, 물론 painting과 드로잉이 완전히 다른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비슷한 맥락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도 명암을 예전에 이제 만화나 이런 데서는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기도 했죠. 명암 단계 역시 이 선에서 파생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소묘 같은 거 할 때도 선으로 명암을 잡잖아요. 그것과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재현은 입체감과 양감과 사실적인 부분까지 포함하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이 선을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물론 스케치를 아주 간단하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지울게요. 대충 이런 식으로 대충 잡아서 바로 여기서 채색을 때려버리거나 이렇게 덩어리를 잡고 조금씩 밝게 하면서 덩어리를 잡거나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작업하는 방법은 사실상 이 선부터 시작해서 어느 정도의 덩어리감을 굳이 선의 도움이 없이도 할 수 있는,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그런 고수들이 쓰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게임 회사에서 덩어리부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해요. 하지만 그분들은 뭐다? 잘하는 사람이다. 스케치 자체를. 시간적인 부분에서 완전히 스케치를 꼼꼼하게 하는 것보다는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을 쓰는 것도 있거든요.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방법보다는 진짜 밑에서부터 기본을 잡고 드로잉부터 해서 이런 쉐입 쓰는 방법까지 천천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 연습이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이 돼야 이런 것들도 나중에 가능하다. 이 선 연습은 사실 연필로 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하지만 뭐 디지털에도 익숙해져야 되니까 그냥 저는 타블렛으로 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요. 단 이제 펜 타블렛일 경우에는 선과 뭐 선 이으기 등등 정확도를 요구하는 트레이닝에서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펜 타블렛이 어떤 선을 그을 때는, 정확하게 그을 때는 약간 좀 불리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아무튼 여러분이 지금 쓰고 있는 그 도구로 그림을 그릴 거니까 좀 난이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적응을 빨리 하신 게 좋겠다. 결국은 극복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펜 타블렛을 잘 쓰신 분들은 액정 타블렛도 잘 쓰게 돼 있어요. 일단 선을 그으실 때 어디서 끝날지를 미리 생각하는 게 좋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곧은 선을 그리실 수 있겠어요?
사실 이거 포토샵의 기능을 쓴 겁니다. Shift 누른 상태에서 선을 그으면 이렇게 직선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필요한 거는 이게 아니죠. 실제로 손으로 이런 반듯한 선이 나오게끔 하는 거죠. 약간 밑으로 약간 삐뚤어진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이런 선이 처음부터 길게 나온 건 아니고 처음에 선 그리는 게 좀 힘들다, 긴 선을 그은 게 힘들다 하면은 좀 짧게 잡으세요. 이 정도로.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길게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선을 쓸 때 손목 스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연필을 펜 타블렛을 잘 꾸기꾸기 잘 짚고 팔을 다 이용한다. 그리고 팔꿈치를 땅에다 대고, 땅에 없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 전 강의에 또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의자 팔걸이에다가 대고 팔꿈치를 대고 손목을 굳게 고정을 시킨 다음에 지렛대처럼 팔꿈치를 써서 반듯하게 긋는 것이죠. 팔 전체를 쓴다는 생각으로, 어깨를 사용한다는 생각으로. 연습 때는 손목만 쓰지 마세요. 손목만 쓰는 거는 나중에 결국은 손목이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 축은 아무튼 팔꿈치도 좋고 손목을 쓰면 짧게 쓸 수 있고 묘사할 때 좋긴 한데 그때 묘사할 때만 살짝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우스나 펜타블렛을 쓸 때 손목을 지탱해주는 그 패드를 샀어요. 그래서 이 패드에 손바닥 밑면을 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쪽 면이 닿을 수 있게끔 축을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를 고정시킨 다음에 주먹을 쥐고 이렇게 포물선으로도 그리고 직선으로도 그릴 수 있게끔 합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쓰기도 하고요. 같이 이렇게 저는 병행하면서 쓰시는 걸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안 그러면 되게 손목에 무리가 결국 가서 손목만 쓰면은 계속 손목 인대만 닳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전체를 쓰면서 완화를 시켜준다는 생각으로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될 거예요. 하다 보면 근데 익숙해지고 반복되면서 몸에 익혀진다. 한번 그래도 처음에는 불편하지만 한번 이렇게 해보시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여러분이 독수리 타법으로 보면서 이 키보드 보면서 썼을 때 처음에는 그게 편하지만 나중에 결국은 안 보면서 쳐야 속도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키보드를 잘 쓸 수가 있죠. 그것처럼 처음에는 불편하지만 그래도 이런 효과적인 방법을 몸에 익혀서 결국은 본인이 스스로가 그림을 좀 더 잘 그릴 수 있도록, 선을 잘 쓸 수 있도록 수련한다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짧은 선 쓰기, 그 다음에 조금씩 길게 쓰는 법, 그리고 더 길게, 속도가 중요한데 생각보다 속도가 되게 느리게 이렇게 하면은 되게 정확하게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손떨림이 더 생기다 보니까 이게 적당한 속도가 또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막 팍팍팍팍 빨리 할 필요는 없고 적당한 속도를 좀 자기한테 맞는 페이스대로 한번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천천히 긋는 선긋기도 사실 도움이 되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같이 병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긴 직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휘어지지 않게 그럼 체크를 하면서 작업을 해주시고, 이게 잘 안 된다, 이게 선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휘어진다 그러면 팔 근육에서 좀 교정을 해야 될지도 몰라요. 이제 뭐가 밸런스가 안 맞는 경우도 있고, 계속 근육을 써가지고 팔 근육을 써서 단련을 좀 시켜야 됩니다. 이게 마치 약간 운동이랑 비슷하죠. 처음에 짧은 건 연습하다가 길게 연습 이런 식으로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그 FPS 할 때 에임이라고 하죠. 정확하게 이렇게 있으면 총이 이렇게 있고 에임선, 조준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조준선의 상대방 그 캐릭터를 맞추기 위해서 엄청 마우스로 에임 연습이란 걸 따로 하게 되잖아요. 얘도 똑같습니다. 점과 점을 맞대고 얘에서부터 얘까지 끝까지 직선으로 어떻게 이쁘게 잘 그을 수 있는지 반듯한 선을 긋는 연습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까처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게 아니라 선과 선이 확실하게 있을 때 이 선을 정확하게 가는 연습. 약간 이렇게 비틀어져 볼게요. 그러면 살짝 위로 올려야겠죠. 사선이면 살짝 더 어려워요. 네. 밑으로도 해보고 약간 삐쭉 나왔죠. 이거는 좋지 않은 겁니다. 될 때까지 한번 컨트롤 Z를 좀 써보던가 해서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손 풀기를 좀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마우스로 에임 연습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포물선 연습. 여러분 선도 포물선을 많이 쓰게 됩니다. 솔직히 이 포물선을 더 잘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이 직선은 Shift 쓰면 되거든. 근데 이 포물선으로 되게 자연스럽고 깔끔한 곡선을 잘 쓰면은 그림이 정말 매력이 넘쳐집니다. 이거 나중에 포물선 연습도 꼭 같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한 선 말고 지금 제가 피랍으로 투명도가 조절되어 있는 브러쉬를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연한 것도 한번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피랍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그런 연습법이거든요. 진해졌다가 연해졌다가, 처음에 연해졌다가 진해졌다가 다시 연하게, 이거 연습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얇았다가 진해졌다가 얇았다가 얇았다가 진해졌다가 얇았다가. 저 같은 경우는 이 얇음의 이 고저차가 생각보다 좀 높진 않아요. 그래야 말씀드렸다시피 손목에 무리가 없어서. 그래도 한번 이런 식으로 진해졌다가 얇아졌다가 이거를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예전에 펜으로 연습했을 때 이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그림이 쫀득쫀득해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있는 이런 선, 진해졌다가 얇아졌다가 이런 맛깔스러운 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네, 뭐 이것도 정확하게 좀 잘 된 그림체는 아니긴 해요. 좋은 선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뭐 교차하는 방법 이런 것도 있고, 뭐 점을 대충 이렇게 많이 찍고 짝수야겠죠.